시간은 조금씩 가르쳐준다. 정설연. 나이 지긋한 어른의 어깨를 보면서 부모라는 단어가 애틋해지고 가슴 시리게 아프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쯤이 인생의 슬픔을 알게 되는 나이였습니다. 나이를 먹고 조금씩 변해가며 뒤돌아보고 또 뒤돌아보며 살면서 기댈 수 있는 시간을 품어보니 거기 아쉽고 아쉽던 날들도 모여 있습니다. 물살 샌 깊은 강을 건너는 것처럼 두려울 때 떠올리면 마음 가득 번지는 그리움에서 사랑하는 일보다 느리게 잊히는 후회가 더 아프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다들 이리 비슷하게 사는 걸까요? 세상 사는 것이 만만치 않다고 느끼며 멈추었다 다시 걷고 뒤돌아섰던 길 다시 돌아가고.